안녕하세요. 변호사는 선하다 박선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이 이제 시작한 지 한 일 개월 정도 되기도 했고 새해를 맞이해서 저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에 검사로 임관해서 팔 년 동안 검사로 재직하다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퇴임하고 현재는 법무법인 명재에서 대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선하 변호사입니다. 음, 제가 이제 팔 년 정도를 검사로 근무하게 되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사건을 좀 기계적으로 처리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회의감이 좀 많이 들었었어요. 사건 당사자에게는 일생일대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정말 중요한 사건일 수 있는데 그런 사건에 저의 역량을 투입을 해서 분의 억울함이 없이 해결을 해줄 수 있다고 한다면 정말 보람된 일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변호사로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고려대학교 건축학과를 졸업을 했어요. 건축학과 재학하고 있을 당시에는 건설 전문 변호사 쪽으로 이제 한번 나아가 보고 싶은 생각에 이제 로스쿨 진학을 마음먹게 됐는데, 로스쿨 다닐 때는 이제 건설 부동산 법학회라고 해서 이제 건설 부동산 관련된 법률적인 분쟁들 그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 이제 로스쿨 이 학년 때쯤에 검사 쪽에 관심이 생겨서 검사 쪽으로 준비해서 검사 임관을 했었고요. 검사로 근무하는 동안에도 계속 건설 부동산 관련된 사건들 많이 처리를 해오면서 계속해서 그 분야를 이어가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검사를 그만두고 변호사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상황에서 관련 분야의 큰 사건들 좀 많이 맡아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검사로 재직을 할 때 누구보다 자신이 있었던 그 부분이 이제 기록을 샅샅이 뒤져보는 거하고 이제 서면을 쓰는 거는 정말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나와서 일을 해보니까 검사 때는 양측의 증거들, 자료들을 전부 다 오픈해서 보면서 이제 사건을 판단하는 위치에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 지금은 한쪽 당사자의 입장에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자료들을 정리하고 분석하고 법적인 의견을 전달하고 이런 일을 하는 건데, 어, 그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의뢰인들에게 유리한 법적인 주장들을 제가 서면으로 작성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에게는 잘 맞는 일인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제 사건을 수임하는 변호사 아래에 그 사건을 실질적으로 담당해서 처리하는 이제 변호사, 뭐 어쏘 변호사라고 하는데 이제 그렇게 변호사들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경우는 보통 법무법인이나 법률사무소를 보고 사건들을 맡기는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처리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를 보시고 찾아오시는 의뢰인들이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직접 사건을 맡아서 처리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의뢰인 입장에서는 제가 검사 출신이라는 점하고 그리고 저의 뭐 업무 능력을 신뢰하고 찾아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모든 사건들을 이제 담당을 하게 되면 사실 많은 사건을 수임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사건마다 소요되는 시간들이 상당하거든요. 제가 이제 로톡이라고 하는 그 변호사 찾기 플랫폼을 이용해서 상담 예약을 받고 있는데, 사건이 많이 밀려서 이제 시간을 낼 수 없는 때에는 저는 그냥 과감하게 모든 상담 슬롯을 닫아놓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개업 변호사 입장에서 하나라도 더 사건 수임하고 싶고 이제 상담 들어오는 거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기는 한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무리해서 사건을 수임하게 되면은 제가 이제 기존에 맡고 있던 그 사건들에 아무래도 소홀해질 수밖에 없고, 어, 저는 그렇게 하는 거는 기존 의뢰인들에 대한 좀 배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건 처리 다 해놓고 여유로워지면 다시 상담 슬롯을 열어놓는데, 그때 몇몇 분들이 며칠 동안 기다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감사드리기도 하고 죄송스럽기도 하죠. 만약에 정말 급하게 저의 그 도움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저, 저에게 다이렉트로 연락할 수 있는 연락처가 있기 때문에 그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상담 도와드리고 조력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검사들이 재산범죄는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성범죄랑 강력 전담은 좀 오래 했습니다. 그리고 마약 전담도 했었고, 건설, 건설 부동산 쪽은 당연히 했었고요. 여러 번 다 합니다. <laughs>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아무래도 그 지난번 첫 영상부터 소개를 드렸던 사건이었는데 이제 사기 도박 사건이에요. 그 사건이 가장 힘들기도 했고 보람되기도 했던 사건이어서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기억에 좀 남는 사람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특수협박 사건을 송치받은 적이 있었어요. 간단하게 사안을 말씀드리면 그냥 밤에 지나가는 행인들이랑 조금 이렇게 시비가 붙어서 갑자기 이제 주머니에 있던 잭나이프 하나 꺼내가지고 막 휘두르고 이제 그렇게 했던 사안이었는데, 이제 그 사안을 제가 송치받았을 때 합의도 다 된 상황이었고 특별히 피해자들이 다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사안을 바로 약식 기소로 이제 처리를 하고 말았을 수도 있었는데 사정이 있는 사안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상담이나 조-, 교육을 받는 조건으로 한번 선처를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사안이에요. 그렇게 이제 상담이나 치료를 조건으로 선처를 해주려고 하더라도 그 당사자의 동의가 없으면은 불가능하거든요. 당사자한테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동의를 받기 위해서. 근데 본인은 다 동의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저희한테 좀 적대적으로 했던 분이셨고, 근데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서 그분의 어머니께 연락을 드려서 어머니께서 설득을 해주셨습니다. 저도 이제 주말에 나가가지고 이제 따로 만나서 저도 계속 설득을 했는데 그분은 결과적으로는 나는 받지 않겠다라고 하시면서 그냥 돌아가셨어요. 어쩔 수 없이 고민 끝에 이제 그 사건을 정식 재판에 기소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다른 임지로 이동을 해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저한테 감사편지 하나가 왔다는 거예요. 저는 바로 이제 그분 이름을 보자마자 기억이 났는데 그분께서 딱 거기다 써주신 말씀이 본인이 지금까지 살면서 만나봤던 몇 안 되는 따뜻한 사람 중에 한 명이 검사님이었다. 어딜 가셔도 응원하겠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써 있어서 제가 정말 놀랬거든요. 저를 따뜻한 사람으로 <laughs> 기억을 해주셨다는 게 조금 놀라기도 했고 좀 감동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가장 기억에 남네요.
아, 지금요? 어, <laughs> 어, 제가 지금 변호사 일을 한 지 한 사 개월 정도 됐는데 최종적인 결과가 나온 사건은 한 건밖에 <laughs> 없어요. 한 건밖에 없어서, 근데 그거는 잘 끝나긴 했는데 기소 의견으로 사-, 검찰청에 송치된 사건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을 해서 보완 수사 요구를 보내고 있는 건수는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 잘 진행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이제 간략하게나마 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